국가 책임으로 추진되던 청주 도심 통과 광역철도가 민간 자본으로 건설될 전망입니다. 민간에서 사업 의향서를 제출하자 대통령이 직접 민자 전환을 발표한 건데 어떤 변화가 있을지 정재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해 추진이 확정된 청주 도심 통과 광역철도, GTX로 불리는 수도권 광역급행열차처럼 대전과 세종, 충북을 잇는 대중교통입니다. 예산이 2조 원 이상 투입되는 만큼 사업성을 따질 예비 타당성 조사가 막 시작됐는데 정부가 돌연 민자 전환을 발표했습니다.
최고 시속 180km급의 XTX 프로젝트를 추진할 것입니다. 민간에서 민자 사업으로 제안한 대전, 세종, 청주 CTX부터 연내 사업에 착수하고.
국토교통부는 지난해 8월 GTX-A 공사에 참여 중인 민간 사업자가 사업비 절반 이상 투자, 운영비 100% 부담을 내건 사업 의향서를 냈고 충북 등 3개 시도와 협의한 결과 민자 추진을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4월까지 민간에서 공식 제안서를 접수하면 진행 중인 예타는 철회하고 대신 민자 적격성 조사를 의뢰할 계획입니다.
안정적으로 사업을 가져가기 위해서 민자철도로 빠르게 그리고 지자체 부담을 덜어가면서 갈 수 있으면 좋지만 민간 사업자가 추진제안서를 제출하지 않았을 때에 대비해서 제출할 때까지는 재정사업 예타로 계속 진행을 할 계획입니다.
민자 방식의 가장 큰 장점은 사업기간 단축. 국가와 지자체의 비용, 즉 재정사업으로 추진할 경우 보통 공사에만 8년 넘게 걸리는데 기간이 길수록 손해인 민자는 6년 안에 공사를 끝내기로 한 겁니다. 적격성 조사 기간도 예타보다는 1년 정도 짧습니다.
통상적으로 보면 기획부터 개통까지 한 5년 이상 단축하는 효과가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 충청권 주민분들한테 더 빠른 철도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서.
지자체 입장에선 총 공사비의 30%를 분담해야 하는 부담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민간이 약속대로 사업비의 절반 이상을 투자하면 나머지의 30%만 분담하면 됩니다. 40년간 민간이 수익을 갖는 대신 운영비도 전액 부담하기 때문에 적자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국토부는 민자 투입에 따른 이용료 상승 우려에 대해선 재정철도 대비 2배를 넘을 수 없고 정기 이용객 할인 제도인 K패스가 적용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MBC 뉴스 정재영입니다.